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늘은 시편 십일 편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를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시편 십일 편은 사무엘상 십팔 장에서 다윗이 골리앗에게 이기자 노래하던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노래한 이후에 사울이 그때부터 다윗을 향해 불쾌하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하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고요. 사울이 악령에게 사로잡혀 다윗을 볼 때마다 죽이려 하고 다윗이 도망다니는 와중에 지어진 시가 오늘 십일 편이라 알려져 있습니다. 일 절에 다윗이 고백하지요. 나는 여호와께 피하였다. 그런데 너희, 즉 다윗의 대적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사울과 함께 다윗을 쫓아다니고 사울 편에서 다윗을 비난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들이 내 영혼에게 새와 같이 산으로 피하라고 한답니다. 여기 새는 작은 참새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독수리는 웅장하고 여유있게 비상을 하지만 참새는 어찌 보면 방정맞게 촐싹거리며 날아다닙니다. 뿐만 아니라 산은 사냥꾼들의 사냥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산으로 도망가면 대적들이 사냥꾼이 되어서 다윗을 사냥하겠다고 비아냥거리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그것을 잘 나타내고 있지요. 이 절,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그러면서 삼 절에 어렵지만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삼 절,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 구절의 바른 번역은 터가 무너졌으니 의인이 행할 것이 무엇인고 라고 번역해야 합니다. 터가 무너졌다는 것은 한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로 세워져야 하는데 지금 사울을 왕으로 섬기는 그 나라의 공의가 무너졌다는 것이죠.
의로운 사람 다윗, 아무런 죄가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것을 보니 사울의 나라는 확실하게 무너진 것입니다. 그러니 의인인 다윗은 아무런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이죠. 도망가는 것이 최선인 것이죠. 사울의 나라는 무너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무너지지 않았음을 사 절과 오 절에서 고백합니다. 사 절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아멘. 이것이 다윗이 알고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단 한순간도 의심 없이 확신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확신이 바로 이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이야기할 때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갈 확신이 있다고 믿는 것을, 그것을 구원의 확신이라고 합니다만, 그러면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갈 확신이 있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고 있는가, 누구를 믿고 있는가, 그 믿음의 근거가 무엇인가가 중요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인생을 감찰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악을 미워하시고 선을 기뻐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의 유일한 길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음을 믿어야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모든 조건을 충족하셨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매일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하는 것이죠. 사도신경이야말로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정리한 고백인 것이죠. 다윗은 마지막으로 악인과 의인의 끝을 비교하면서 십일 편을 마치고 있습니다. 육 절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칠 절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악인은 영원한 지옥불 유황불에 멸망하는 것이고 의인은 하나님의 얼굴을 뵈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마지막 날을 기대함으로 오늘도 의인의 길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